자, 그 필수예제 십이 번은 이제 뭐냐면 오른쪽 그림과 같은 도로망이 있는데 A에서 C를 거쳐서 B까지, 그지? 최단거리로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가 이제 문제야. 어, 너희들 최단거리 기억나? 어? 그냥, 그냥, 야, 내가 예를 들어서 해볼게. 혹시, 야, 이거 기억나는지 모르겠다. 너희들 이, 이거 초등학교 때 해봤나? 이런 거?
음, 아마도요.
응? 야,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 최단 거리 어떻게 하냐면, 어, 봐봐. 여기까지 가는 거 몇 가지야? 한 가지. 여기도 한 가지. 기억나니? 그 다음 여기로 가는 것도 몇 가지? 한 가지. 근데 여기 오는 거는 몇 가지냐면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이렇게 올 수도 있잖아. 그래서 얘랑 얘를 뭐해? 더해. 그치? 이. 기억나? 그 다음 여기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오는 거 한 가지, 여기에서 오는 거 두 가지. 그치? 여기까지 오는 게 두 가지니까 여기 오는 거 두 가지일 거 아니야. 여기 한 가지. 그래서 여긴 몇 가지? 세 가지. 이렇게 더했던 거 기억나니? 어, 그리고 최단 경로는 지금 여기서 여기로 가잖아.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 이렇게밖에 못 가는 거야. 거꾸로 못 가지. 최단 경로니까 이렇게 가면 더 멀어지잖아. 가는 거리가. 그지? 그리고 이렇게도 못 가지. 지금 이, 요 문제에서는. 자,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 요, 기억나? 여기, 여기 몇 가지냐면 요거 한 가지, 두 가지니까 세 가지. 그 다음 여기 세 가지, 세 가지니까 여기 여섯 가지. 요, 요게 초등학교 때 했던 거 기억나니? 어? 어. 근데 이런 식으로 얘를 풀지 않겠다는 얘기인 거지. 지금 여기는 공식 쓰겠다는 얘기야. 뭐 쓰겠다? 공식. 자, 근데 A에서 어디로 가서? C로 갔다가 어디로 가는 거야? B로 가는 거야, 얘들아. 야, 그럼 잘 봐봐. 야, A부터 C로 가는 건 요만큼이잖아. 어, 이거 내가 방금 했는데 이거 아까 여섯 가지였잖아, 방금. 그지? 어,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 봐봐. 이쪽으로 가는 거. 이렇게 가는 거를 A라고 놓, 놓고 밑으로 가는 걸 B라고 놓겠다는 얘기야, 지금. 얘를 B. 그러면 얘들아, A에서 C로 가는 거 있지? A로 C로, A에서 C로 가는 건 A 몇 번? 두 번. B 몇 번? B. 어, B도 두 번이지. 응? 그럼 A에서 C로 가는 거는 A 두 번, B 두 번을 뭐 한 거 같대? 일렬. 나열한 거랑 같겠지. 이해 갔어? 어, 그럼 A에서 C로 가는 거 몇 가지? 사 팩을. 그치, 이 팩, 이 팩.
이해가? 자, 그 다음 C부터 어디까지는? B까지도 요거잖아. 어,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 A 몇 번? 두 번, B도 몇 번? 두 번. 그러니까 A, A, B, B를 뭐 한 것 같아? 일렬 배열한 것 같아. 그러니까 사 팩을 이 팩, 이 팩 나누시면 되는 거고, 그지? 어, 그 다음 사건이 뭐야? 연달아지. 연속적으로. 그리고잖아. A에서 C로 가고 C에서 B로 가. 그러니까 곱하기야. 그러면 얘가 육이거든? 그럼 육, 육 얼마? 삼십육. 음. 어, 최단 경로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자, 여기서는 이제 공식 쓰겠다는 얘기지. 뭐를? 같은 걸 포함한, 그지? 순열. 그걸 이용해서 요 최단 경로 풀겠다 그런 얘기야. 지금처럼 공식으로. 어, 얘들아, 요거 뭔 말인지 이해 갔어? 어?